안녕하세요. 오늘 고배틀리그 마스터리그 프리미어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은 괴력몬, 거대코뿌리, 메타그로스.
교무실 어디 있어? 어, 교무실 벌써 왔어?
네.
애들 많이 왔어?
고!
많이 갖고는 바로 오고 다 떼고 바로 오고 됐지?
네.
안 잤던 거 아니지?
네.
선생님 교실에 있었어?
네.
가셨어?
교무실로 갔어.
아, 그 교무실 아무도 없었어? 방에?
교무실에, 담임 선생님 교무실에 계셨어.
그럼 교무실로 오래? 어떻게 알았어? 교무실 온 거?
교실에 없을 거, 아니, 교실에 없을 거 예측해서.
교무실 아무도 없었어?
선생님, 응.
그래서 바로 교무실로 갔어?
그래서 교무실에 담임 선생님 있을 거 예측했어. 그래서, 크로스까지. 그러면 레거시 기술은 내년 1월 16일에 생깁니다. 상대는 왜 공격 안 하세요? 상대는 왜 공격 안 하세요? 상대가 토시오루가 있었나? 상대 메타그로스를 꺼내요.
응. 응, 아무도 음악 끊었어.
<laughs> 이럴 땐 미러전 가야지. 본기전건 3천 넘겼는데 그래도 3천 넘기고. 메타그로스도 기절됐고 거대코뿌리 거코하고 메타그로스는 이미 기절됐죠. 다음은 망나뇽이네요. 하지만 원래 망나뇽도 데려오려 했는데 교환당해서 지금 거코 가자.
오늘은 마스터리그입니다. 프리미어컵이. 네, 그렇게 두 마리로 이길 수 있었습니다. 상대가 통째로도 공격을 안 하는 바람에 그렇게 된 거죠. 네, 영상 녹화 일시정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리워드 보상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들 12랭크 간발차로 못 갔음. 간발차 12랭크 못 가고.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